안녕하세요. 역사를 누리다입니다. 이번 편은 서울의 세 번째 지역인 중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서울 중구는 서울의 원도심에 위치한 자치구입니다. 북쪽으로는 청계천을 기준으로 종로구와 접하고 있고 인구는 약 십만 명이 거주 중인 곳입니다. 중구는 조선시대의 대부분 지역은 한성부 사대문 안 지역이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청계천을 경계로 이남 지역에 해당해 남촌이라 불렀으며 현재의 종로구인 청계천 이북은 북촌이라 불렀습니다. 이 지역은 북촌에 비해 상대적으로 상권이 발달하고 양반보다는 계급이 낮은 이들이 거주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일제강점기 천구백사십삼 년에 경성부에 일곱 개 구를 설치하면서 신설되었으며 현재의 행정구역이 완성된 것은 천구백칠십오 년으로 정동, 신당동, 황학동 등을 편입하고 용자동을 용산구에 내주면서 현재의 행정구역이 완성되었습니다. 중구는 서울시 스물다섯 개 자치구 중 인구도 가장 적고 면적도 가장 좁습니다. 근처에 있는 남산의 고도 제한에다 땅값이 비싸 이곳에 건물을 지으려거나 확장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이 때문에 이 구에 위치한 동국대는 학교 개발을 할 수 없다고 합니다. 중구의 서쪽의 경우 시청, 명동, 숭례문을 중심으로 분주한 느낌이 있지만 동쪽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칠십 년대 분위기를 그대로 유지한 채 오토바이, 철물점 등의 가게는 물론 족발, 냉면, 떡볶이 등의 음식골목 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중구에는 한화, 신세계, 씨제이그룹 등 대기업들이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또한 매일경제, 한국경제 등 언론사들도 중구에 있습니다. 중구의 행정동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광희동입니다. 광희동은 한성의 성문 중 하나인 광희문에서 이름을 따온 동입니다. 이곳엔 동대문 역사문화공원과 중앙아시아타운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명동입니다. 명동은 서울시 중구에 있는 행정동이자 법정동이고 이곳에 위치한 상권을 이르는 명칭으로 근현대 서울문화, 금융의 중심지를 거쳐 오늘날에는 관광 쇼핑 중심지 역할을 하는 국내 최대 상권이자 대표적인 관광특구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공동은 조선 태종의 둘째 딸인 경정공주의 궁이 있었으므로 속칭 작은 공주골이라 하던 곳을 한자로 소공주동이라 하였고 이를 줄여서 소공동이라 부르게 됐습니다. 임진왜란 때 우키타히데이에가 경정공주의 집에 머물렀고 그가 물러난 후 명나라 장수 이여송이 머물렀습니다. 그 뒤 청나라 사절을 맞는 영빈소를 삼아 남별궁이라 하였습니다.
대한제국이 선포될 때 하늘에 제사를 지내는 환구단이 세워졌는데 천구백십이 년에 일제가 환구단을 헐고 그 자리에 총독부 철도호텔을 건축하였고 이것은 후에 서울 웨스틴 조선호텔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팔 년에는 환구단터에 반도호텔이 신축되었고 반도호텔은 천구백칠십구 년에 지금의 롯데호텔 소공동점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번째는 신당동입니다. 신당동은 무당들이 모여 산 곳으로 유명했습니다. 조선시대 광희문 밖으로 나온 망자들을 위해 유족들은 무당들을 불러 굿을 하며 넋을 달랬다고 합니다. 광희문 밖은 자연스레 하나둘씩 신당이 늘어나게 됐고 이후 신당이 많다 하여 신당동으로 불렸습니다. 이후 갑오개혁 때부터는 한자어가 신당동으로 바뀌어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의 대표적 분식 메뉴로 유명한 고추장 떡볶이가 이 동네에서 탄생했는데 마복림 요리사가 천구백오십 년대 중반 신당동에서 노점을 열어 고추장 떡볶이를 만들어 판매한 것이 그 유명한 신당동 떡볶이의 시초입니다. 이곳엔 신당동 떡볶이 타운이 있으며 여기에 마복림 할머니가 운영하던 원조 가게를 비롯해 할머니의 아들들이 나눠 차린 가게들도 있습니다. 또한 박정희 대통령의 가족이 육군 칠사단장인 천구백오십팔 년부터 천구백육십일 년 국가재건 최고회의 의장으로 취임하기 전까지 신당동에 거주했습니다. 십일육 사건으로 박정희가 세상을 떠난 후 박근혜 대통령 등 유족이 청와대에서 나온 직후 살던 곳이기도 합니다. 다섯 번째는 을지로동입니다. 이곳은 고구려 을지문덕 장군의 성씨인 을지를 따서 지은 이름입니다. 서울의 대표적인 상업 업무지구인 을지로동은 조선시대까지만 해도 진흙으로 된 언덕길이었습니다. 먼 곳에서 보면 마치 구리가 햇빛을 받아 반짝이는 것 같다고 하여 구리고개, 줄여서 구리개라고 불렀습니다. 을지로 일대에 지금의 집들과 골목이 생겨난 건 한국전쟁 이후입니다. 전쟁 이후 서울은 아수라장이었고 부서진 집을 재건하는 일이 시급했습니다. 서울 중심부 축에 속하면서 주요 시설이 없던 을지로에는 집을 수리하는 건축자재업들이 우후죽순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법정동 중 방산동은 가산 또는 조산이라 부르던 곳에 심어져 있던 무궁화꽃의 향기에서 연유되었습니다. 입정동은 갓을 만드는 집에 우물이 있으므로 갓방 우물골이라고 한 데서 연유하였습니다. 산림동은 산림우골이라는 옛 자연촌에서 유래했습니다. 초동은 초전동의 약칭으로 개초, 마, 갈 등을 파는 초물전이 있는 마을이라는 의미에서 생겼습니다. 저동은 저전동의 약칭으로 조선시대에 이 지역의 모시와 황모시를 전문으로 취급하는 모시전이 있었다 하여 생겼습니다. 그리고 인현동에는 이순신 장군이 태어난 곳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장충동입니다. 장충동은 장충단의 이름을 따서 생겨난 곳입니다. 이곳은 동대 입구역을 중심으로 한 주변 지역으로 특징은 원조 부촌 지역으로 여러 재벌에서 이 동네 부동산을 많이 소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족발집이 밀집한 족발거리도 유명합니다. 족발하면 장충동이 잘 알려져 있는데 장충동 왕족발보쌈 브랜드는 원래 장충동이 아닌 대전시 향토 브랜드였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는 중림동입니다. 중림동은 약전중동과 한림동의 글자를 각각 한 자씩 따온 데서 비롯되었는데 약전중동이란 명칭은 조선시대에 약을 공급하는 동네였으며 한림동이란 명칭은 조선시대 문신 이정암 형제가 모두 이곳에 살면서 한림벼슬을 지냈으므로 그들이 거주하던 곳을 한림동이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주변 지역에 비해 낙후되고 오래된 주택가 건물이 많아 조세희의 천구백칠십팔 년 소설 난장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의 배경이 되었습니다. 중림동에는 천구백이십칠 년 세워진 우리나라 최초의 수산시장인 경성수산이 있었는데 이것이 중림시장으로 이어져 천구백칠십일 년 노량진 수산시장으로 이전되기 전까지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언덕에 위치한 중림동 약현성당은 국내 최초의 서양식 벽돌 건축물이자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성당으로 천팔백구십이 년 건립되었습니다. 여덟 번째는 필동입니다. 필동은 붓고를 한자로 적어 필동으로 개칭했습니다. 남산 일 호 터널을 나오면 보이는 동네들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지역은 과거 영화인의 거리로 불렸는데 충무로 인접지 건물에 명화와 관련한 작가, 감독, 배우, 촬영, 조명, 기술, 영화인협회 사무실 및 관련 인쇄소 등이 집중되어 있었고 이에 따라 영화에 종사하는 연예인들이 이 지역을 중심으로 활동했기 때문입니다. 아홉 번째는 황학동입니다. 황학동은 동명이 생긴 유래는 정확하지 않으나 천구백삼십육 년에 만든 대경성정도에 의하면 당시 이곳이 대부분 논밭이었는데 황학이 날아왔었다는 이야기가 이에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골동품을 파는 것으로 유명한 황학동 벼룩시장과 황학동 주방거리로 유명합니다. 마지막 살펴볼 동은 회현동입니다. 회현동의 동명은 이 일대에 어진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살았다고 한 데서 유래됐습니다. 이곳은 서울역 남대문시장, 신세계백화점 본점으로 이어지는 축 주변이 해당됩니다. 이번 편은 서울 지역의 역사 세 번째 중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편에도 계속 시리즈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